허리 골반이 주저앉은 상태에서는 그 어떤 스트레칭도 나아질 수가 없어요. 또 골반 교정하시고 싶으신 분들, 자세 교정을 원한다. 그랬을 때도 허리 골반 주저앉은 상태에서는 절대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허리 골반은 이렇게 세워주셔야 됩니다. 많이 주저앉은 사람 그냥 하기 연습하기 너무 힘들어요. 자, 이런 코미 스트레칭 밴드 같은 거 딱 착용하기만 해도 이렇게 여러분들 원하시는 L자 자세 그냥 바로 만들어졌습니다. 이분들이 또 두 번째로 원하시는 자세가 있어요. 뭐죠? 앞으로 이렇게 숙이면서 하는 스트레칭, 좌전굴. 사실 좌전굴은 앞으로 숙이는 게 아니고요. 고관절을 그냥 접어서 앞으로 가서 그냥 하체만 스트레칭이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평상시에 허리 골반이 많이 주저앉은 사람들이 이 자세에서 숙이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최악의 자세라고 합니다. 왜 최악의 자세죠? 구부리진 상태에서 디스크에 압력만 주면서 이렇게 허리를 숙이면서 하기 때문에 허리에 나쁜 최악의 스트레칭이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떻게 돼야 돼요? 골반이 세워져서 그냥 고관절만 접어지는 스트레칭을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게 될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, 마찬가지로 밴드 착용해서 L자 앉기 자세를 일단 첫 번째로 만들었어요. 자, 여기서 하실 연습 45도 위쪽을 보면서 팔을 쭉 뻗으세요. 앞으로 내리꽂으면서 숙이면 절대 안 되고요. 위쪽을 보면서 앞으로 쭉쭉 밀어주시는 거예요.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. 10개, 3세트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하체까지 한 번도 안 당겼던 그 하체 스트레칭까지 한 번에 되고 있어요. 두 번째 스텝으로 반드시 하셔야 될 것은 밴드 위치가 지금 아래에 있는 것을 등 위쪽으로 올려주시는 거예요. 등. 그 등 흉추 가동성 안 나오고 어깨에 이렇게 말린 어깨 되면서 항상 구부러져서 안 펴지는 그 등 부분에 딱 위치를 해주고 짜자잔. 아, 너무 시원해요. 근데 저는 지금 이 밴드 착용해서 이 윗등이 정말 시원한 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 타이 마사지에서 그 사람이 이렇게 발로 밀어주면서 쫙 당겨주면 이 등짝 정말 한 번도 못 펴본데 시원하잖아요. 정말 그런 느낌이 딱 나요. 자, 이 자세에서 또 어떻게 팔을 쭉 뻗으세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45도 위쪽으로. 그러면 등허리는 안 구부러지면서 이 고관절만 접어지면서 앞으로 가는 훈련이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밴드 없이 어떻게 돼요? 언젠가 모르게, 어느샌가 모르게 맨날 이렇게 주저앉아 있었던 게 이렇게 밴드하고서 이렇게 연습했더니 허리 골반은 그냥 세워졌네? 어? 그리고 앞으로 가지네? <laughs> 이런 마법이 일어난다는 거예요. 자, 오늘부터 스트레칭 열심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